그러면요, 그리스도로 사는 거거든요. 그리스도의 말씀을 고백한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말씀을 고백할 때 그 비밀이 열리는 거고, 그 고백이 백삼십 개 정도 된다 했지 않습니까? 백사십 개 정도. 그걸, 그, 그걸 추려서 만드는 건데 그게 고백 십이 가거든요. 그래서 그 고백을 많이 하시면은 그 고-, 비밀이 막 열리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그 그리스도의 양식을 먹기 때문에 성장하는 것이, 아, 이것이 바로 비밀이 열리는 거구나. 이걸 누려야 되겠구나. 이 양식을 먹어야 되겠구나. 그래서 제가 그걸 먹기 시작했는데, 아, 그게 정말 중요하고 이걸 같이 나눠야 되겠더라고요. 자, 그 다음 밑에 보시면 접붙여진 말씀 심기입니다. 접붙여진 말씀 심기. 말이 조금 어렵습니다만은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일 절 본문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온유함으로 받으라.
예, 거듭난 후일지라도 여러분의 혼이 구원을 누리도록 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혼은 이 생각이죠. 여러분의 마음과 의지와 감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순되는 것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새로 태어난 하나님의 자녀는 그 마음, 생각을, 생각입니다. 생각을 지속적으로 새롭게 해야만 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걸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그러므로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위에서 야수, 야고보가 온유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으라고 하는 것은 겸손하게 말씀을 받아들이라는 뜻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여러분 자신을 겸손하게 낮추고 가르침을 받아들일 태도를 가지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접붙여진 말씀, 접붙여진 말씀은 구원이고 구출이고 회복이며 여러분의 혼, 여러분의 마음, 의지, 감정들을 완전하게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왜 야고보는 말씀을 접붙여진 말씀이라고 부를, 부를까요? 말씀은 심겨지지 않으면 역사하지 않습니다. 그 접붙여져야 된단 말이에요. 완전히 심겨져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고백을 적어도 이십 일 정도 고백을 해야 그게 내 체질이 된다는 겁니다. 안 되면 사십이 일을 하라는 거죠. 말씀이 당신 속에 심겨지지 않은 상태에서는 당신을 위해 결코 역사하지 않습니다. 그 메이네트라고 하는 말씀 배웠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이 일박 이일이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말씀이 내 속에서 체질이 되게 하는 거죠. 그래서 고백 같은 걸 보면요, 거듭 계속 똑같은 말씀을 계속 반복하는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어떻게 말씀을 심습니까? 우리 마음에 어떻게 말씀을 심습니까? 뭐 답이 나왔습니다만은 강조하기 위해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좋은 것들이 여러분 안에 있음을 인정하면 됩니다.
아, 그리스도 안에 모든 좋은 것들이 내게 있다는 거. 우리 너무 죄와 회개에 찌들려 갖고요. 뭐 죄 회개해야 됩니다. 그런 것에 찌들려 가지고 또 내가 죄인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있는 모든 좋은 것들을 너무 많이 놓치고 살았습니다. 이제 좋은 것들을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여러분이 말씀을 가지고 계속 자신을 먹이며 좋은 말씀들입니다. 좋은 것 주신 것들 낮은 소리로 읊조리기를 허락하는 것입니다. 계속 고백하라는 겁니다. 읊조리기를 허락하는 겁니다. 몸이 조금 이상이 있으면요, 예수님이 자체가 맞음으로 난 나음을 입었어. 야, 난 나음을 입었어. 자꾸 허락하셔야 됩니다. 그 몸 생각이요. 몸이 좀 아프면 자꾸 육의 생각을 막 하게 만들지 않습니까? 그렇게 몸이 좀 아픈 것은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아니더라고요. 육의 생각을 많이 하는 거죠. 아, 감기? 아, 한 삼 일 동안은 감기 아프겠네. 적어도 뭐 한 삼 일이야. 뭐 일주일 동안 아픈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 그러니까요. 이걸 갖다가 또 빨리 낫는 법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 칠십만 난 나서 이걸 한번 적용해 보시면서 혹시 감기 되신 분들은 이 말씀을 적용하면서 한번 좋은 간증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 밑에입니다. 여러분이 말씀 가운데서 무엇을 발견할 때 그냥 말씀이 진실하기에 그 말씀대로 행동하면 됩니다. 말씀이 진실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그 말씀을 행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어떤 것이 여러분에게 속한 것이라고 말씀이 말하면 이게 내게 속한 거야. 이렇게 말하면 아이, 나는 인간인지라 이건 아니야. 이렇게 하지 마시고 말씀이 이게 내게 속한 것이라면 아멘. 그 말씀을 나는 허락해야 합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요, 이런 얘기를 하라는 거예요. 그렇죠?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시작. 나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이, 이 말씀대로 행동할 거야.
나는 행동할 거야.
말씀이 그렇다고 한 대로 행동할 거야. 그렇게 느낄 수 없을지 몰라도, 그렇게 보이지 않아도 나는 지금 말씀대로 행동할 거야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 행동할 거야.
믿음으로 행동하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허락된 것들을 내가 허락하고 누리는 것입니다. 아멘. 예.
아멘.
이제 예를 들어서요. 제가 요즘 그 여기 써, 써놓지 않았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을 여러분 옆에 써놓으시고요. 제가 다시 보내드리는 데는 다 그게 기록되어 있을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요, 인도 분들에게 말씀을 나누다가요, 그저 뒤풀이를 하는데, 아, 인도 분들이 이 말씀 가지고요, 뒤풀이 하는데 굉장히 은혜를 받은 사람이 많더라고요. 지금은 인도가 크리스마스 때가 지금 막 박해가 오거든요. <clears throat> 그런데 이 말씀 갖고 막 이기는 거예요. 사람이 감당할 시험밖에 너희가 당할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 미쁘시, 미쁘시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피할 길을 내사 너희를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 내가 시험을 딱 당할 때 하나님 이 시험 물리쳐 주십시오 이런 게 아니라 아 이거 시험 하나님 감당하게 하셨기 때문에 좀 조금 지나고 나면 지나가는구나. 이게 우울증을 막는 것이고 자살을 막는 것이더라고요. 그리고 환난과 핍박을 이기는 것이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허락한 걸 내가 허락하지 않고 하나님 시험이 왔네요. 어, 이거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다가 세월 보내는 겁니다. 아 이거 좀 지나가면 감당할 수 있는 거구나. 주님이 내게 감당할 수 있는 걸 주셔서 여러분 혹시 감당할 수 없는 것이 왔다면요. 그건 하나님 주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리쳐야죠. 감당할 수 없는 것들이 막 오는 거예요. 근데 지금 필리핀에서 또 네팔에서 선교하시는 목사님들도요. 굉장히 어려워가지고요. 힘들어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런 말씀을 나누는데요. 제가 고백하고 그러니까요. 아, 목사님 좋겠습니다. 이래요. 아닙니다. 같이 나누어야 됩니다. 목사님 좋겠습니다 하면서 저에게만 다 그렇게 어, 그거, 그거 뭐 알아서 좋겠네요. 이게 아닙니다. 우리 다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허락하면 됩니다. 그래 허락하면서요. 하나님 감당할 수 없는 것이라면 예수님 이름 멸한다. 재판에서 이길지어다. 뭐 이런 선포도 하셔야죠. 문제가 있는 건 해결될지어다. 선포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감당할 수 있는 걸 주셨습니다. 여러분 병, 병마가 왔어요. 그러면 이건 아 이거 감당할 수 있다면 어 이거 좀 있으면 낫는 거구나. 하나님 이거 감당할 수 있는 것이구나. 만약에 내가 병이 있다면요. 하나님 주신 병이 이런 생각이 듭니까? 그렇다면요. 아, 이 병은 감당할 수 있는 것이니까 내가 낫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게 어떨까요?
아멘.
근데 주로 병은 마귀가 준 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물리치라는 거죠. 그 예수님의 채찍에 맞으면 난 나서 감당할 수 있는 걸 하나님 주셔서 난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는 자야. 허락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고백기도, 이 고백기도가 굉장히 허락에 대해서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조금 산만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집중하는 고백으로 집중하면서 기도를 대신하겠습니다. 우리 고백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허락하신 좋은 것들을 알고 나도 허락하며 실제가 되게 한다. 그리스도 안에서 허락한 것들을 허락하는 것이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하는 것이다. 접붙여진 말씀은 구원, 구출, 회복으로 나의 혼, 나의 마음, 의지, 감정들을 완전하게 만들 수 있는 능력이다. 믿음으로 행동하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허락하는 것들을 허락하는 것임을 믿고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말씀을 허락하며 오직 그 길을 향해 달려간다. 내가 하는 보통 말들은 강력하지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할 때 그 말씀은 전능하다.
그리스도 안에서 허락된 것들을 나는 허락한다. 그리스도 안에서 허락된 것들을 나는 허락한다. 그리스도 안에서 허락된 걸 나는 허락한다. 그리고 누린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아주 이 말씀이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일모 선교사님 박수를 주셨는데 할렐루야입니다. 예, 예, 우리 다 박수 쳐야죠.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허락된 것들을 나는 허락한다. 그리고 누린다. 어마어마한 것 허락한 게 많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찾아서. 그리고 이제 고백을 우리 한번 언젠가 고백 십이 강 하셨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우리가 한 번 더 돌아가면서 되풀이하면 좋겠습니다. 한번 다시 하시면 좋겠는데요. 그리고 이런 말씀들을 허락하는 것이 예수님이 나, 예수님 안에 있는 말씀이 허락되었으면 내가 허락하면서 그걸 백 퍼센트 만끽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럴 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계속 성장하는 것이 뭔가를 누리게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고맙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허락된 것들이 너무너무 많은데 우리의 제한된 마음, 허락된 것들 허락지 아니하고 오히려 계속해서 허락되지 않은 것에 동조하는 그러한 것들로 인해 우리가 다 못 누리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멘.
오늘 귀한 말씀 고맙습니다.
아멘.
자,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허락된 이 축복의 에, 우리 선언을 여러분들이 에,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서정식 목사님 마이크 켜시고 예, 시작해 주세요.
나는 그리스도께서 허락하신 것들을 믿음으로 자꾸 고백하고 다 받아 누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조명인 선교사님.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허락된 것들을 허락하고 누립니다.
아멘.
아멘.
네.
이성환 선교사님.
그리스도 안에서 허락된 것을 허락하고 오늘도 누리고 내일은 더 많이 누릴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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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일모 선교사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나의 것으로 허락하고 그 권능을 믿고 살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오나 선교사님 마이크 켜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허락한 것을 나는 허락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서진 선교사님.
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모든 축복을 내 삶에서 어, 발휘하며 사는 삶을 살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허기선 선교사님.
나는 감각 지식을 거부하고 계시 지식에 따라서 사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김민호 선교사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나에게 이미 허락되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강력합니다. 예. 조영태 선교사님.
나는 주님의 말씀 안에 있는 거룩과 은혜와 의와 능력과 믿음과 소망, 사랑을 주의 능력으로 실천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예. 제주도 우리 서정선 선교사님.
음.
그리스도 안에서 허락된 것들을 나는 허락하며 누립니다.
아멘.
아멘.
조수아 장 선교사님.
믿음의 말씀의 계속적인 선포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그 큰 의와 그 큰 구원과 그 큰 거룩을 계속적으로 하나님 나라 안에서 강력하게 이루어갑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정혜덕 목사님 마이크 켜시고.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허락된 것들을 인정하고 내 몸을 쳐서 복종시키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강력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자, 박사라 선교사님.
나는 어, 말씀이 그렇다고 한 대로 행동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에, 여러분들의 고백이 에, 하나님의 허락으로 충만히 에, 이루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